그렇게 하면 되지.
보라 여신 이채이.
아, 깜짝아. 아, 아, 아,
이 누나도 진짜 이쁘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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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
생일 축하합니다.
핑크러 준비도 안하고
왔어?
생일
컨텐츠 전에 사천다리 핀체이 미쳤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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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자, 아, 아, 캐고.
축하합니다. <laughs> 우리 제이 누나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아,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,
짜증나셨어?
에이스카이 앞돌고 돌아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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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짜증났어?
테이너.
아니 아니 아니.
아니, 할 거 없어요. 근데 여러분, 진짜로.
조촐하네요, 여러분들.
어. 아, 근데 괜찮아요. 저 나는 원래
아, 좀, 좀, 누나 근데 <laughs> 저런 애들 좀 어떻게 하면 안 돼?
뭐?
뭐만 하면 달달해, 뭐만 하면 그 키스 갈갈해.
그러니까 저거에 휘둘리면 안 돼. 그냥 냅둬. 아니면 됐지.
충이네. 즐기네. 아,
너 돌았냐, 진짜?
진짜 어이없네. 아, 뭐 에프에이 됐다고 바로 이렇게 드러내는 거야? 검색을?
왜 그랬어?
어?
왜 속초 다른 여자랑 갔다 왔어?
아. 와.
아, 드립이에요, 드립.
아, 근데 여러분들 이거 드립 아니라 본심 같은데요, 이건.
아이씨, 진짜.
어, 어.
근데 왜 케이크 이런 걸 사왔어?
초동이 십팔 세 체이야.
이거밖에 없었네.
아이씨, 미친 새끼.
이거밖에 없었다고. 남은 게 다들 시간이었다고.
아, 미친 새끼네.
아, 딱 말할게. 이거 말고 다른 건 비쌌어. <laughs> 이게 그나마, 그나마 저렴한 거, 거기 있던 것 중에.
<laughs> 케이크 두 갠데?
음, 음.
아, 그래?
게스트를 그렇게 나갔는데 아무도 축하해주러 안 와.
아니야. 아니야. 축하해줘서 아까 우람이도 왔다 갔고 막 다 카톡 왔어. 그리고 내가 어제 방송을 늦게 켰, 아니, 빨리 켰잖아.
아, 카톡은 솔직히 뭐 누구나 보내지. 보내면 끝인데.
알았어. 그럼 다 손절할게. 오늘 연락 안 한 사람들.
인성 쓰레기네.
어떻게 하라고!
아,
장난이야.
좀 너무한 게 아무리 생일이라도 할 말은
에이스카이 체이야. 새 피셜 옆에
뭐?
해야겠습니다, 누님.
있는 사람 말고는.
뭐?
채팅창으로 얼굴 다 가려놓고.
아니.
와, 진짜.
아니, 그러려고 한 게 아니고.
아, 저, 예, 다행이다. 아니요, 근데 이런 말 해도 돼요.
성질 같네.
저 진짜 좀 새로 태어났습니다.
뭐가 왜?
오늘부터 스위머로서.
아니, 오늘 하루 했잖아.
진짜 여러분들, 와, 나 오늘 지금 한 달 수영 강습 끊고 왔거든요, 경민이랑.
그 일주일 가고 너 분명히 안 할 거야. 내기 할래?
아, 나 좋아해, 수영.
내기 해?
내가 할래? 뭘?
뭐 할래?
방송 접기빵 할래?
죽기빵 할래?
접기빵?
응. 한 달, 한 달, 한 달 간다.
관에다 못 박아주기빵 할래?
<laughs>
아니, 누님 왜 저한테만 여포예요?
내가 난 다, 난 다
다른 사람들은 뭐 게스트 오지게 나가도 축하해주러 안 와도 한마디도 못하면서 왜 이렇게
한마디 하지. 근데 내가 생일, 생일날 그거 안 받았다고. 야, 너 왜 생일 축하 안 해줘? 이렇게 하는 게 더 병신 같잖아. 너는 친하니까.
저한테는 그러죠. 아, 그러면 이거네.
뭐?
다른 사람은 안 친하다.
아니.
<laughs> 아니, 이 말이죠. 그 말이 그만. 아! 님 어쨌든 뭐 진짜 축하드리고요.
아, 고마워.
생일 오래오래 그 만수무강하세요, 누님.
누나.
누님.
누나. 너 때문에 다 누님이라고 부르잖아. 이거 좀 생일이니까 좀 이거 너 짚고 넘어가자. 누나라고 해.
누님.
누
아 근데 누나 왜 이렇게 때려요 진짜? 아, 왜 이렇게 때려?
짜증나서 니가 약 올리잖아.
근데 누나 그건 시청자들한테 안 들어봤는가?
뭐?
난 진짜 맞고만 있진 않아. <laughs>
어, 이거 맛있겠다.
초콜릿이야?
응.
어, 진짜야 이거는?
오크소울은 푸른
어어.
먼저 먹어봐.
이 투샷 자주 보여줘.
메이웨더 세기의 대결 보고 싶네요.
아! 여기다 뱉어!
아니 아 근데 누나 진짜 이런 말 해도 돼?
응?
근데 누나 그 짤방 봤어 혹시?
뭐?
저한테 시그널 보낸 거 맞죠 그거?
정신 차려라, 이 돼지 새끼야!
아 맞잖아.
니 미친나!
소구투 생겨서 초보장 거지 뭐.
아니 아니 맞잖아 이거는.
돌았나봐.
아 여러분들 그렇게 자꾸 엮으시면 그...
근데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니까 그냥 냅둬. 다른 걸. 하, 너무 짜증나. 진짜 너무 싫어.
와, 왜 상, 생성되는지 알았다 이제.
맞아, 너무 싫다.
이렇게 관리를 안 하고 이렇게 하니까 자꾸 더 생성되는 거지.
아니야, 더 하니까 에헤헤 막 이렇게 좋아할 때도 어린 어릴 때 좋아하면 막 괴롭히고 그러다 네가 딱 그런 스타일이라니까?
뭔 소리예요 그게?
좋아하면은 일부러 막 괴롭히고 막 때리고 막 이러잖아.
응.
좋아하면은 일부러 막 괴롭히고 막 때리고 막 이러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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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쩐지 존나 때리더라 요새.
아니, 미친년이냐 너?
아, 모든 부위 이거 시키면 되잖아? 한 열 개?
열 개?
아니, 아니, 소곱창 모듬구이 존나 좁구만 누나.
응.
아, 아, 누나 그 카, 카톡 오는데 파티 안 하냐고? 누군데요?
응?
여성분 같은데?
어, 어, 맞아, 맞아.
아, 아. 나랑 나, 나도 아는 사람이지.
어. 어.
제끼자.
하지 말라고!
아, 아, 왜?
아, 맞다.
이렇게.
때리지 말라 그랬지. 미안, 미안.
아, 이 정도까지 됐어. 그거 안 했으면 눈에 피멍 들었다.
정말 그 사랑하는 거 느껴지잖아, 둘이. 조, 서로 좋아하는 거.
음, 그러면 누나 봤을 땐 어때?
뭘?
누가 막 그런 건 뭐 없어?
없지, 없지.
없어?
안 통하지.
<laughs> 똑똑하네.
너는 영호가 더 아깝다고 생각해?
솔직하게 말해도 돼?
응.
응.
어?
<laughs> 응?
아, 왜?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?
남자가 남자를 잘한다고 좀 완벽해, 영어 형님.
응. 아, 진짜?
어.
아, 영호가 더 나아?
응.
아, 진짜로?
응.
그럼 잠깐 전화 통화 좀 할래? 통화 중이었거든.
아니 요놈의 새끼가 아주 아주 이 새끼 새끼가 아주 아주 그냥 안 들리는 줄 알고 그냥 아주 그냥.
응.
그래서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의 커플이 아닌가 하고 아프리카에서 최고의 커플상을 준다면 아, 바로 이 커플에게 줘야 되지 않을까.
아,
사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누님, 근데 저는 이걸 예상했어요. 제가 이런 말 할 때 녹음을 하거나 누나한테 통화를 걸거나 이런 상황을 만들 것이다를 미리 예측했죠.
언제 이런 큰 그림인 줄 알았어요.
아, 예측했죠.
거짓말. 거짓.
와, 이 정도까지 방송 천재라고?
누님이 이렇게 행동할 것이란 걸 예측했어요.
뭐, 역시 박사님?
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.
역시 박사님.
개소리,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. 이 상황을 예측했습니다 저는.
역시 맞아. 예, 예. 아, 정말입니까?
예,
이제 연애학 박사까지?
그리고 내가 이렇게 했지만 서아 누나는 내 마음을 알 것이요.
음. 알컷이요?
왠지 알아?
왜?
우린 같은 동양 사람이거든.
아!
내 사랑 하트?
아, 알잖아.
아우, 우리 이제 다 알지.
어, 엄마 방송 중. 알았어, 사랑해, 끊어.
사랑, 사랑하다 뒤질 거야, 너.
어, 어, 알겠어.
누님 근데 왜 어머니 마음 몰라줘요?
왜?
누님 아까 보고 싶다 타카했죠?
응.
손주를 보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. <laughs> 아, 내가 그렇게 한 게 아니. 눈빛 쏘지 마세요 누님. 아, 와 졸라 귀엽게 하고 왔네.
아, 나,
아 도아야, 아 너 왜 그랬어?
뭐를?
왜 제주도 가서 궁상 떨었어?
근데 너 때문에 제주도 못 갔대.
아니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, 아, 나 구라가 아니라 내 전날에 방송할 때 이랬어.
그러니까 그거 왜 그랬는데?
아 내일 그냥 일어나서 제주도나 가서 좀 힐링 좀 하고 싶다 이렇게 말했거든.
응.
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아, 습관적으로 아프리카 키게 되잖아. 근데 갑자기 도아 김포공항 가는 게? 제주도 가, 공항 가는 게 써놓은 거야.
아니, 근데 그것 때문에 왜 못 가냐고.
너 살려준 거야.
왜?
어결충들 난리 났어. 제주도 갔으면 너네 둘이 서로서로 따로 여행 갔네? 너네 둘이 합쳐라. 숙소값 아깝다 하면서 너 내가 살려준 거야 도아야.
그건 맞아.
아, 미안, 미안.
어? 와! 어, 어.
왜? 언니 이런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.
와 감동. 주얼리의 상징 민트박스인가?
아, 오빠 안 해?
아이
아,
역시, 역시 호구짓 많이 해봤네.
알겠어.
여자친구한테 많이 사줘봤네.
어, 호구짓이라니.
가방만 보고 안 해, 그냥.
가보자. 아, 처음 받아봐서 모르네.
아, 아. 나 엑설런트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어.
<laughs> 어, 아, 처음 받아봐가지고 이 양반 모르네.
엑설런트 아이스크림인 줄 알고. 아,
도아야, 근데 이 말 해도 돼?
뭐. 아, 나한테 집중해줘.
너는 더 비싼 거 사줄 수 있어. 어, 근데 이쁜 거 딱 샀네.
언니 은색 좋아하잖아.
응, 응.
백금이야.
진짜야?
와,
그래.
도아야, 너 왜 그랬어?
와, hundred gold. 아, 그건 진짜.
아, 아까 그거 얘기해봐.
와, 저 웃기는 마 뭔데 그게?
아, 얘기해봐, 얘기해봐. 그, 지금 얘기하자.
너 나한테 시그널 보냈잖아, 솔직히.
아니 그게 아니고, 아니 사람들이 계속 그러는 거야.
어, 점점 어,
내 바로 위에 오빠가 있더라고.
어,
어, 어.
근데 각도도 똑같아.
리스트에. 어, 맞아.
내가 웃겨서 내 위에 돼지 자고 있음 이렇게 제목을 적었지.
근데 아까 나한테 이러던데?
그게 시그널이래.
어. 확실하다고.
아, 누나, 근데 그것까지만 했으면 뭐라 안 해.
어, 어.
그걸 일일이 캡처해서 나한테 톡을 보냈다니까.
아니 사람들이
어?
어, 맞지?
에이!
아, 도아야. 아, 누나.
이거 우울하다고 사람 막 사귀면 안 돼.
언니!
아니, 도아야, 나 알았어. 나 이제 제대로 알았다.
진짜야.
너 방송에서 이러기 부끄럽구나.
아!
<laughs> 혼자 갔어. 혼자 가서 만들어 왔었어.
아, 진짜?
누나 그거 알지? 근데 여행 가잖아?
어.
그 여행지에서의 something은 일반보다 곱하기 백이야.
와.
진짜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나랑 봐봐.
그건 맞지.
내가 우리가 어 우리가 씨발 나오네.
아니, 우리나라 사람이었어? 아니, 인도에서 만났으니까.
그럼 뭐 히잡 쓰고 있었냐?
아니, <laughs> 인도에서 만났으니까 어느 나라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요?
한국 사람이지.
자꾸 손에다 줘?
인도 갔다 왔지 않아요?
아.
이렇게 먹어야 더 맛있어. 도아의 그 하이 텐션 사운드가 있어. 맞아. <laughs>
허밍으로 하는 게 더 똑같아요, 여러분들.
아, 저 아저씨 왜 그래?
아이고, 고마워, 고수야, 고마워.
아이고야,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돌돌채기가 뭐예요?
돌고 돌아 채이 개년.
개념?